생각해 본 적 있어? 이번 여름 캠프가 다시 열릴 수 있을지 말이야.
이번 여름 캠프는 반드시 열려야만 해.
아이들 모두가 여름 캠프를 기다리고 있어.
드림키즈, 올스타 틴즈 모두 다 필요하다고. 일단 가면 모두 하나님 만날 수 있어. 올해는 꼭 캠프 가야 해!
<laughs> 어떻게 신청하는지는 알고 있나?
이번 캠프 너무 가고 싶어요. 도대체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거죠?
QR코드가 있어. 일단 신청해! 신청해!
서울드림교회가 시끄러워지겠네.
신청해!
캠프 가고 싶으면 타요.
저희 틴즈 수련회 못 간 만큼 더욱더 재밌게 놀 거고 너무 기대됩니다.
이게 얼마 만에 저희 여름 캠프 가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맛보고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교회가 망하지 않는 한 꼭 참여하겠습니다.
이번에 너무 기대되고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.
드디어 캠프를 가게 됐는데 너무 기쁘고 기대돼요. 여러분도 꼭 오셔야 돼요.
우리 친구들 같이 가요. 화이팅! 너무 신나겠다.
성경학교 너무너무 가고 싶어요. 진짜요?
진행시켜.